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
자, 조성기의 창선감의록 위기 부분인가요? 화진이 과거에 급제하자 이를 시기하고 모략을 꾸미는 심씨 모자와 관련된 장면이 되겠습니다. 황제께서 장원급제한 화진을 올라오라 하여 만나보시고 크게 기뻐하면서 여러 신하들에게 말씀하셨다. 화진이 장원급제했네요. 여양우를 잃은 뒤로 짐은 항상 마음이 아팠어. 이때 말하는 여양우라고 하는 건 화우, 화진의 아버지를 얘기합니다. 이제 여양우의 아들을 보니, 누구? 화진을 보니 기린의 자식 봉황의 새끼처럼 범상치가 않소. 훌륭한 인재이구나 라고 하는 비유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는 앞에서 술을 내려 마시게 하셨다. 사후로 장원은 한림학사의 제수되었고, 이때 장원이 누군데? 화진. 한림학사가 누군데? 화진. 성준과 성준은 자 성부인의 아들이죠. 그 다음에 유성양은 각각 원, 병부 원해량이 되었다. 자, 성준은요, 자, 성부인의 아들이고요. 유성양은 누구냐? 유성양은 화빙선의 남편이에요. 그러니까 다 결혼, 이제 장원급제됐다 라고 보면 돼요. 그러나 성원해와 유원해는 이부상서 오붕을 찾아가서 말했다. 자, 성원해, 유원해, 왜? 병부 원해랑이 되었잖아요. 저희들은 집이 절강이라서 집을 떠나 서울에 와서 벼슬살이하기가 어려운 데다가 학문도 아직 미숙하여 많이 부족합니다. 동남쪽 한가한 고을의 태수가 되어 공부를 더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울에서 근무하라고 했더니 시골로 내려가겠다는 거예요. 그래, 콜! 한 거죠. 그래서 성원해는 복건 남정현의 현감이 되었고 유원해는 귀양부의 통판이 되었다. 이때 함께 급제한 신진들은 모두 엄숭에게 인사를 했다라고 하는 거 보니까 당시 엄숭의 세력이 상당히 컸음을 보여줘요. 그런데 화장원만은, 화장원이 누구야? 화진. 인사를 가지 않아 엄숭이 불쾌했다. 자, 이 꼿꼿하고 올곧은 화진의 성품을 제시하지만 또한 어떤 의미를 갖냐면 엄숭이 여기서 승질을 부려요. 직접적으로는 아니고. 그래서 나중에 화진을 과거에 어떤 벼슬에서 떨어뜨리게 하는, 임금에게 모함하는 그런 인물로 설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훗날 엄숭은 화진을 모함하여 귀양가게 한다. 한림이, 한림 누구야? 그래, 화진. 아, 자꾸 명칭이 이름 자체가 이름 나왔다가 그 다음에 벼슬로 나왔다가 관직, 그러니까 관직으로 나왔다가 왔다 갔다 해요. 잘 봐야 돼요.
상소를 올려 고향으로 돌아가 늙은 어머니를 뵙겠다고 청하자 황제께서 허락하시면서 어머니를 모시고 서울로 올라오라고 했다. 한림이 성준, 유성양 두 태수와 함께 소흥으로 돌아오자 성부인이 아들과 조카 두 사람, 아들이 누구야? 성준. 조카 두 사람이 누구야? 화진과 유성양. 어루만지면서 눈물을 흘렸다. 너희들이 모두 고아로 자라서 이렇게 출세를 했구나. 먼저 간 사람이 일을 한다면 먼저 간 사람 누구야? 그때 화욱과 정씨예요. 자, 그 다음에 또 누구야? 화진의 아버지 화욱과 성부인의 남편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두 가지가 다 돼요. 엄밀하게 얘기한다면 글쎄요. 나 같으면 밑에 걸로 갈 거예요. 화진의 아버지 화욱, 그 다음에 성부인의 남편, 그러니까 성준의 아버지가 되겠죠. 이를 안다면 아마도 땅속에서나마 환히 웃을 거다. 그러자 두 사람이 눈물을 흘리는, 흘리는 눈물이 자리를 적셨다. 이에 성부인이 윤부인과 남부인에게, 윤부인과 남부인이 누군데? 화진의 아내. 본관 화리와 함께 조정 대신에 어머니와 부인에게 내리는 명부의 직첩을 주었다. 화진의 두 부인에게 직첩을 내렸네요. 그리고 집안에서 큰 잔치를 열어 유태수 부자도 초대했다. 유성양. 이날 소흥부의 지부도 풍물과 기녀들을 데리고 왔다. 새로 급제한 세 사람은 인삼 계지를 들고 사당에 절하였는데 한림이 슬프게 우는 소리가 밖에까지 들렸다. 왜? 아버지한테 절하는 거잖아. 돌아가신 아버지한테. 아, 효자는 슬픈 일이 있어도 부모를 그리워하고 기쁜 일이 있어도 그리, 부모를 그리워하니 그 슬픔은 언제쯤 사라질까? 편집자적 논평이죠. 자, 화진을 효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효성심을 예찬하고 있다. 과거에 급제하고 돌아온 화진. 이때 심씨 모자는, 심씨 모자가 누구야? 그렇지, 심씨하고 화춘. 한림의 급제 소식에 배가 아파 문을 닫고 나오질 않았다. 그러나 화춘의 부인 임씨, 임소전은 허리에 앞치마를 두르고 손수 진수성찬을 마련하면서 한편 슬프기도 하지만 왜? 이런 모습 봐봐요. 화나죠. 기쁜 표정으로 왜? 좋은 날이잖아. 정성을 다했다. 임씨의 덕망이 드러난다. 행동묘사를 통한 간접적 제시를 통해 인물의 성품을 드러내주고 있다. 성부인이 이 모습을 보고 여러 번 그의 사람됨을 칭찬했다. 성태수가, 성태수 누구? 성부인의 아들 성준이. 자, 행장을 꾸려 임소. 임소가 뭐야? 아, 관리가 부임하는 곳. 자기가 이제 일해야 할 곳이 되겠죠? 가리할 때 성부인이 아들에게 말했다. 춘이와 그의 어미가 성품이 포악하니 화진 부부는 내가 없으면 아마 목숨을 부지할 수 없을 거야. 너는 요씨만 데리고 혼자 가라. 이 늙은 어미는 아들을 위해서 죽은 동생 누구? 화욱 부탁을 저버릴 수가 없구나. 안 따라가겠다는 거죠?
아, 왜? 심씨 모자가 화진을 박대하고 학대할 것을 걱정한 거예요. 성태수가 깜짝 놀라 울면서 애걸했다. 어머니, 소자가 손에 못이 박히도록 혀가 닳도록 어렵사리 공부해서 과거에 급제한 것은 모두 어머니 때문이었습니다. 이제 한 고을의 태수가 되었는데 하루도 봉양하지 못한다면 가정법을 썼어요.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설의법을 썼어요. 그리고 형옥도, 이때 형옥이라고 하는 건 이거는 화진을 얘기해요. 이제 급제하여 벼슬을 하게 되면 며칠 안 있으면 두 제수씨, 요부인과 남부인을 데리고 떠날 텐데, 가정이죠. 숙모님께서 따라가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때 숙모님이 누구예요? 이거는 심씨. 한번 서울과 시골이 떨어져 있으면 해를 입히려 해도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설사 조금 분란이 있더라도 제수씨가 현명하고 지혜로우니, 지혜로우니 두루 살펴서 잘 보호할 것입니다. 같이 갑시다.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겁니다. 뭐뭐 하면 뭐뭐 할 겁니다. 가정적 상황을 근거로 상대 성부, 성부인을 설득하고 있어요. 부인은 그래도 듣지를 않았다. 아니야, 그래도 내가 있어야 돼. 한림이, 한림이 누구라고요? 그렇죠. 화진. 눈치를 채고 성부인에게 떠나시라고 정성스레 권하니 성부인이 눈물을 흘리며 허락했다. 아, 이제부터 효자의 고난이 이루 말할 수가 없겠구나. 조물주의 의도는 무엇인가? 편집자적 논평이죠. 화진에게 시련이 닥칠 것을 암시하고 있네요. 성부인이 급제한 아들을 따라 떠나는 장면입니다. 두 태수가 떠나는 날, 요씨와 화빙선은 윤부인과 남부인의 양손을 잡은 채 눈물을 흘리며 목이 메어 차마 말을 하지 못하였다. 요씨는 성준의 아내죠. 화빙선은 남편이 유성량이잖아요. 둘은 떠나는 자. 윤부인과 남부인은 그렇죠, 화진의 부인이죠. 떠나지 않는 자. 성부인이 심씨 모자에게 간절하게 타이르고 여러 번 반복하여 부탁을 하니 돌 같은 심장이라도 감동하고 귀신도 눈물을 흘릴 만했다. 편집자적 논평. But, 그러나 심씨는 성부인이 떠나자 등에 있던 가시를 빼어버린 듯 휘파람을 불면서, 야, 진짜 환장하겠네요. 그죠? 그의 아들 화춘과 모의했다.
예전에 정씨는 어질고 아름다워 인심을 얻은 데다가 또 화진처럼 기특한 아들을 낳아서 그 권세가 날로 높아만 갔지. 나으리께서 화진을 장자 맏아들로 세우려는 뜻마저 두어 집안 아이들 하인들까지 우리 모자를 업신여겼다. 이게 바로 화진을 학대한 이유네요. 이 부분이 되겠죠. 그런데 진이의 두 아내는 미모와 덕성이 정씨보다 빼어난 데다가 또한 진이가 벼슬에 오르게 되었으니 점입가경인가, 심씨 입장에선 설상가상인가, 종족들이 우러러보고 좀놈들까지 꼬여드는 모습이 예전보다 더하구나. 자, 진심으로 질투하고 있네요. 저놈이 한번 서울로 가서 위로는 천자의 총애를 얻고 아래는 친구들을 동원하여 세력을 얻는다면 어찌하지 못할 거야. 그러니 모함을 하고서 계략을 꾸미네요. 뭐라고요? 이곳에 머물게 해놓고 괴롭히면서 원한을 갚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아들을 부추기고 있는 거예요. 뭐해서? 이럴 거야 가정을 해서 설득을 하고 부추기고 있다. 네, 어머니 말씀이 맞습니다. 똑같죠? 모전자전이에요. 춘희가 대답했다. 그리하여 하루는 화춘이 한림에게 말했다. 아버지께서 조정에 계실 때 특별히 어려운 일이 없었는데도 너는 아버지께 벼슬을 물러나시라고 권했다. 그런데 이제 나라의 정치가 나날이 어지러워져 벼슬 하는 것이 위태로운데도 너는 오히려 양양자득하여 출세, 서울로 가려고 하는구나. 참으로 말은 쉽고 행동은 어려운 거냐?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서울로 가지 말라는 거죠. 자, 근거는 뭐예요? 과거 아버지께서 서울에 계실 때 너는 시골로 내려가자고 그랬다. 아버지께서 조정에 계실 때는 어떤 때냐면 엄숭이 권력을 쥐고 있을 때예요. 그리고 화욱 아버지는 그와 첨예한 갈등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래서 화욱은 그 꼬라지가 보기 싫어가지고 그냥 낙향을 해버린 거예요. 하지만 지금 화, 화진은 과거에 급제한 상황이죠. 상황이 달라요. 상황이 다른데도 불구하고 춘은 지금 억지로 그것을 꿰어 맞추고 있는 거예요. 왜? 그것은 좀 전에 심씨가 어떻게 하자고 했어요? 화진이 올라가는 것을 눌러 앉히고 괴롭히자고 했잖아요. 그게 궁극적인 의도예요. 그거를 한림은 모르는 거죠. 상황, 처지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유사한 결과만을 가지고 상대 행동을 비판하고 있다. 화욱이 낙향한 이유는 엄숭의 횡포에 대한 반발 때문이었는데 이걸 억지로 끼워 맞추고 있는 거거든요. 한림이 공손하게 대답했다. 형님이 그리 말씀하시는데 어찌 제가 명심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화진은 의도를 완전히 모른 거예요? 상황이 다르다는 걸 반박을 안, 못하는 거예요? 아니죠. 알죠. 상황이 다름을 알지만 형이 하는 말이잖아요.
형의 말을 존중하고 부당한 의견에도 화진은 따르고 있는 거예요. 성품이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림은 즉시 고을 관아를 통해서 고향에 남아 어머니를 모시겠다고 청하는 사직서를 올렸다. 천자는 간곡한 청을 보고 불쌍히 여겨 일 년 동안 유예, 휴가를 준 셈이죠. 낙으로 삼았다. 심씨가 계양 등을 시켜 유언비어로 선동하고 온갖 욕을 해대고 차마 먹을 수 없는 쓴나물과 상한 밥을 주었지만 한림은 태연하게 견뎠다. 심씨는 또 두 부인에게 바느질과 베짜기, 수놓기 등 온갖 힘든 일을 시켰는데 이를 척척 해내니 아무리 포악한 심씨라도 꼬투리를 잡기가 어려웠다. 성부인이 떠난 후 화진을 학대하는 심씨 모자에 대한 장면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면 결국은 성부인은요 떠났죠. 둘은 날아가는 거예요. 화진에게는요 윤부인과 남부인이 있고요. 과거를 급제해서 한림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씨가 화춘을 충동질을 해서 모략을 꾸미죠. 그래서 화진을 남게 합니다. 부인하고 함께. 그리고 심씨는 계속 질투하고 박해하고 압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조성기의 창선감의록. 자, 화진이 과거에 급제하고 내려오자 이를 질투한 심씨 모자가 모략을 세워서 화진으로 하여금 부임지로 가지 못하고 눌러 앉게 하죠. 고향에. 그리고 난 다음에 박해하고 학대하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And I got this soda, Remy Boyz that know us. Fast money, no slow.